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두 분 조금만 가까이요. 네. 네. 어머니 너무 가까이 가셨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조금만요. 네, 아버님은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세요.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 네. 자, 그대로 계시고요. 양가의 가족 친지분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친지 되시는 분들 단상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가족 친지 되시는 분들 단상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가족 친지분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넓게 서세요. 자, 옆으로 가주세요.
가족분들 계세요? 가족분들 다 나가시면 돼요. 신랑이랑 다 나가면 돼요. 가족분들 다 나가시면 돼요.
자, 여성분들 앞줄입니다. 여성분들 앞줄. 자, 여성분들 앞줄로 내려오세요. 남성분들 올라가 주세요.
자, 우리 오른쪽으로 조금만 다 같이 이동하실게요. 오른쪽으로 다 같이 천천히 이동할게요. 오른쪽으로 다 같이 이동. 아버님 그대로. 자, 그리고 그다음에 우리 뒤에 뒤에는 둘러서 딱 건너가셔도 됩니다.
자, 거기 빈자리 있습니다. 자, 네. 조금만 넓게 서주세요. 조금만 넓게 서주시고요. 자, 우리 남성분 뒤로 올라가겠습니다. 다 오셨나요? 네. 자, 우리 맨 뒷줄에 계신 분들 오른쪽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자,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넘어올게요. 자, 안쪽으로 좀 들어와 주세요. 우리 아이 안으신 분 한 칸만 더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우리 가운데 줄 조금만 넓혀주겠습니다. 네, 서두르겠습니다. 자, 끝에 계시지 말고요. 가운데로 와주세요. 가운데로요. 자, 지금 오신 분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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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조금만 가운데로 더 오겠습니다. 지금 오신 분. 네. 자, 여기 봐주세요. 카메라 봐주시면 됩니다. 네. 자, 최대한 얼굴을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남자분께서 조금만 이쪽으로 좀 이동할게요. 네, 우리 여성분 조금만 안쪽으로요. 네. 자, 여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카메라 봐주시고요. 우리 신랑 뒤에 계신 분 조금만 안쪽으로 더 들어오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우리 조금 웃으면서, 네, 다시 한번 촬영합니다. 네, 하나, 둘. 네. 자, 이제 양가의 직계 가족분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신랑님 댁 먼저 촬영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버님, 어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아버님 자리. 자, 우리 양쪽으로.
자, 다른 가족분들은 모두 뷔페로 이동하시면 되십니다. 이제.
자, 여기 봐주세요. 카메라 봐주세요. 자, 아버님. 자, 촬영합니다. 가족 사진 스마일이에요.
자, 여기 봐주세요. 촬영하겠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가족 사진은 스마일, 스마일입니다. 자, 하나, 둘. 아버님 스마일. 네. 하나, 둘. 아버님, 어머님만 그대로 계시고 양쪽에 다 나와주세요. 자, 여기 봐주세요. 촬영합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자, 신랑 댁 다 끝나셨습니다. 신부님 댁 아버님, 어머님만 먼저 봐주세요. 네, 아버님 자리 이쪽, 어머님 자리. 자, 카메라 봐주세요. 자, 촬영합니다. 네, 좋아요. 하나, 둘. 우리 조금만. 어머님 여기 머리카락 조금만요. 눈을 조금, 네. 아버님 허리 펴주시고요. 네, 좋아요. 촬영합니다. 하나, 둘. 자, 우리 가족분들 들어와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신부님 댁 다 끝나셨습니다. 두 분 반 좌우에 한번 맞춰 볼게요. 반 좌우에 한번 맞춰보시기. 네. 신부님 북쪽 오른쪽. 자, 신랑님 이쪽으로 편안하게 내려주시고요. 어.
자, 촬영합니다. 네. 하나, 둘. 신랑 스마일. 네. 자, 신랑 잠깐 나오시면 신부님 독사진. 네, 좋아요. 스마일. 네. 네.
자, 직장 동료, 선후배, 친구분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친구분들 나오실 때 휴대폰 꼭 가지고 나와주세요. 자, 친구분들 단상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직장 동료, 선후배, 친구분들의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여성분들이 앞줄입니다. 여성분들이 앞줄.
자, 부케 받으시면 자, 남성분 올라가시고
자, 우리 뒤에 계신 분들 여성분 내려오셔야 돼요.
저, 저 한 정도 길인데 네. 미용실 갈 시간 없어가지고. 자, 여기 봐주세요.
자, 너무 붙지 마세요. 자, 우리 이분 조금만 가고요. 자, 여기 남성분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자, 이쪽에서 도와주세요. 여기 우리 이분 도와주세요. 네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세요.
신부님, 신랑님한테 조금만 가까이. 네, 좋아요. 자, 촬영합니다. 네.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우리 조금 웃으면서. 네, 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부케 받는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신랑 신부님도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친구분들은 함성과 박수로. 자, 친구분들 함성과 박수. 하나, 둘, 셋. 네. 자, 신부님이 던져놓고 신부님이 받았어요. 네. 자, 우리 영상도 찍는데 함성 조금만 여기 여기 계신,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더, 네. 조금만 더 넓게요. 자, 함성 더 크게. 네. 자, 박수. 하나, 둘, 셋. 네. 자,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어깨 잠시만 밀려주시고 신랑 신부 마주보고 한 번만 서볼게요. 뒤에 남자분들 가까이 가운데 쪽으로 다 몰아볼게요. 가까이 가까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다 붙으실게요. 뒤에 분들 네, 좋습니다. 신부님 한 번만 더 앞으로 서보시고 신랑님 한 번만 더 앞으로 와볼게요. 두 분 허리 꽉 안고 안아보실게요. 이번에는 신부님 팔을 네. 네, 이렇게 한번 살짝 안아볼게요. 신랑님 우리 마지막으로 뽀뽀할 건데 마지막 뽀뽀는 짐승같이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신나게 신나게 알겠죠? 베일 날릴 건데 신부님 베일이 날아가더라도 카메라 보이게 해주시고 신랑님 꽉 안아주시면 됩니다. 베일 한 번만 먼저 날릴게요. 자, 여러분 다 같이 플래시 한 번만 다 켜주시고, 자, 그대로 다 같이 높이 한번 들어주세요. 자, 두 분 그대로 먼저 뽀뽀 먼저 할게요. 두 분 그대로 먼저 뽀뽀 던질게요. 하나, 둘, 셋. 드레스랑 베일 뒤로 그냥 대충 정리해 주시고요. 안 밟힐 수 있게. 자, 가까이 와가지고 둘러서 한번 서볼게요. 신랑 신부님 둘러서 한번 서볼게요. 단상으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자, 어, 내려오실게요. 여기. 자, 우리 다리를 잡고 올라오실게요. 우리 다 세 분만 올라올게요. 세 분만 올라올게요. 우리 한 분만 더 올라오실까요? 올라오실게요. 올라, 자, 가까이 와주시고 다 같이 높이 한번 들어볼게요. 높이 앉으실게요. 우리 앉으실게요. 우리 앉아. 앉아가지고 주시고. 앉아주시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거 하나만 높이 들어서 신부님 얼굴에 쏴주시면 돼요. 신랑이 허리 뒤로 살짝 젖히면서 뽀뽀 가능할까요? 허리 뒤로 살짝 젖히면서. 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대로 하나, 둘, 뽀뽀. 그대로 있을게요. 그대로 있을게요. 그대로 하나, 둘. 자, 그대로 살짝만 떼주시고 여기 한 번만 보실게요. 작가님 그대로 자, 자, 쏘시면 돼요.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허리 제대로, 허리 제대로.
허리 제대로.
네, 허리 제대로, 허리 제대로. 하시면 되세요. 하시면 되세요.
자, 자 친구분들 환호 주시고 신랑 신부님 하나 둘 셋에 뽀뽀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불 켜시고 이동하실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